아, 저번에 이거 누가 영 점 오 배로 찍어가지고 <laughs> 아니 티비로 봐도 보이질 않아. 아, 이거 이거 배속 이거 이거 영 점 오 돼 있으면 좀 바꿔야 되는데.
존나 웃기네. 오. 형 간다잉.
네.
나중에 그냥 이거 공만 얘 공가방 하나만 챙겨줘. 형이 공가방 하나 가져간다고 해.
네. 네.
어.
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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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지금 라인 좋아, 라인 좋아.
공 나왔다, 공 나왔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중앙 봐, 중앙 봐.
공간 보지 말고 그냥 앞에 줘.
Good.
길어, 길어. 간다, 간다. 앞에 줄 때 없을 때 보라고. 앞에 줄 때 없을 때.
사열을 그렇게 말하시면 안 돼요.
팀 돌아간 게 어? 팀 돌아간 게
이제 아쉽어.
안 돼. 나이스 현우. 들어와 이거. 저 오버래핑 수영아. 언더래핑 했어. 오버래핑 하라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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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나이스.
어. 야, 진짜.
야 나이스 현우. 뭐 이렇게 멋있어?
아우, 신건이 형이 제일 멋있었어 방금. 야, 그걸 막네. 신건이 형이 나오는 타이밍이 진짜 좋아 보면.
승현아 그때는 오버래핑이야. 언더래핑 하면 아니고.
네, 맞아요. 진짜 잘 나와.
내려가 내려가서 받아줘야 돼. 세진 한 칸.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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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그리고 또 나올 때도 약간 살림새 나오고 나오는 게 아니라서.
어.
아, 아까
아니, 줄 거면 그렇게 줄 거면 저기다 줘야지. 진짜. 잘했어, 잘했어, 승엽아, 잘했어. 약간 민우랑 지금 저런 두 사람 약간 비슷하다 느낌이.
어, 둘이 비슷해.
아, 우와.
어, 또 졌다.
와우! 민우 미쳤다.
야, 둘이 딱 그거 딱 악수했어.
야, 형제 같지 않아? 둘이?
<laughs>
진짜 둘이 되게 잘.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악수했어요, 둘이.
잃어, 약간 잃어버린 동생 느낌.
어, 민우가 동생을 찾았어.
<laughs> 어, 형, 그 표현 딱 맞는 것 같아. 잃어버린 동생 느낌.
어.
그래. 지금 라인이 엄청 올라와 있어. 뒷방 때려야 돼. 뒷방 때려야 돼. 그치, 뒷방 때려 그냥.
과연 잡을 수 있나? 어.
아, 오늘 혜성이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
어, 근데 몇 대 몇이에요?
삼 대 삼일걸?
그대로 동점 그대로죠.
동점 동점.
어. 주희 형 저희가 있네.
어?
아, 파울 아니야. 몸싸움이야.
저기 다치면 안 되는데 인원 없는데?
아, 저기가 지금 인원이 없어서 우리가 심판 계속 보는 거야?
네. 한 명 갔어요.
어, 그래 그 와중에 한 명 갔네.
그 드, 드론 지금 안, 안 찍은 거 아니에요, 저기서?
어.
아, 하필 제일 중요한 들어가는 친구 가다니.
이거 와주세요!
아, 아우.
야, 왜 그래? 반대! 아, 안 돼. 오, 미끄러워, 미끄러워.
간다.
Good.
야야야. 야야야, 안돼. 그냥.
아, 역전.
아, 다시 역전이야?
아하이. 오늘 거의 끊겨서 먹혀.
응.
<laughs> 역시 영상 찍으니까 <laughs> 바로 찍어서 나오네.
그지.
승엽이 뒷방!
아, 아니.
안돼 안돼 안돼.
쟤 계속 넘어진다.
풋살 신어서 그럴걸요?
어.
물 깨는 날은 풋살가 더 미끄러.
안 돼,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니 거야! 아.
아우, 망한 거야?
아. 저 친구 마무리가 좋지 않아. 아까부터 몇 개째야?
그 엑스지 값이라 그러나? 슈팅 대비 그거.
어. 아, 가성비 안 좋아.
<laughs> 그래서 엑스지 값 영 점 몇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왔다. 잡혔다. 지금 잡혔다. 미들 못 보잖아.
그렇지, 쌌다. 아,
나이스 컷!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Cutback cutback cutback.
어?
아, 두이발에 안 걸렸어.
뒤. 와, 꽃가루 진짜 이쁘게 났네.
멋지네. 차는 그지가 돼가고.
가자, 하나 가자. 왔다. 왔다. 아이고. 나이스.
아.
와우, 까비.
아, 굴절 안 들어가네.
말이 많아. 말이 많아.
<laughs> 결혼식장 드립 치네. 아, 핸드 나이스 컷.
나이스. 왔다. 아, 순발 좋다. 반대. 야, 이 와, 투터치 저기 가능하구나 거기서. 가자. 야, 이번에 엑스지값 엑스지값.
이번에 이번에는 아, 그렇지.
좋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뒤가 빨리 잘 줬다.
어.
이번에 엑스지값 올라갔습니다.
아, 올라갔어, 올라갔어.
아.
올라갔어, 드디어 올라갔어.
드디어 올라갔습니다.
다시 동점?
네, 다시 동점이에요.
야씨, 이기기 힘드네.
승엽아 뒤에 헤딩. 뭐야?
어.
왔다. 그래. 대박. 반대. 반대. 아, 반대.
파울 파울 파울.
와, 우리 뒤팀 뒤팀 뒤에 팀 두 팀 다 되게 젊다. <laughs>
요즘에는 나이 든 팀들이 없어.
그러게요. 양쪽 다 젊네.
아, 젊은 팀들끼리 하겠지.
우리? 아,
이제 삼, 사 세 넘어가면 이제 골프로 많이 넘어가나?
안돼, 끊어야 돼. 헤딩 해야 돼. 그렇지, 나이스 왔다. 까비.
음. 다 끝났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세진이 줬어 되는데.
어.
아, 나이스. 그렇지. 두이 왔다. 두이. 왔다.
아, 아 오버헤드킥 하려 그랬는데. 그, 오, 아, 두이 컵!
오! 어! 아, 야, 경태야 또, 또 골대야.
그 밀어 넣어야지. 아, 두이 그거 밀어 넣어야지. 난장판이구만 아주 그냥.
나이스. 좋아, 좋아. 오, 오버래핑, 오버래핑 가까운 데 있잖아.
좋아, 승엽이 오버래.
아유, 가까운 데.
아니야, 아니야, 반대 괜찮아. 잘 봤어.
다시 와야 된단 말이야. 반대로 어차피. 공이. 오, 왔다.
됐다, 됐다.
왔다. 엑스지값, 엑스지값.
그렇지, 그렇지.
그치! 야, 연달아 엑스지값 올라갔습니다.
아. 아.
드디어 역전.
자, 축구 벗어 이제 벗자.
어우, 좌우로 아주 크게 흔들었네.
좌우로. 와, 좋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재미, 재밌, 재밌게 잘 쳤다.
<laughs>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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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대리만족 느꼈다. 대리만족 쉬어서.
아직 몰라 우리는.
핸들, 핸들.
안 돼. 아이고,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찌른다. 왜 자꾸 찌르냐. 승엽이도 있는데.
세진이야?
상대팀이 방심을 많이 하네. <laughs> 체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많이 뛰었지.
그래서 저 교체가 없잖아.
그러니까 집중이 떠, 팍 떨어지지.
왔다. Cutback.
됐다!
와야!
와, 두이!
<laughs>
와, 두이 그거를!
야, 키퍼 대박.
아니, 저거는 넣었어야지. 야, 그렇게, 그렇게 밀어줬는데.
오늘 오늘 경기 끝나고 두희 형 톡방에 억울하다고 하겠다 이제. 아니 들어가고 있기는 했었어. 한꺼번에 딱 걸려버리네 그냥. <laughs> 두희 형과 하늘 쳐다보네. 와, 해 뜬다 갑자기.
아우. 아, 해 안 뜰 때 잘 쳤다.
나이스. 안 나왔네.
안 돼! 와, 씨.
와.
와, 이겼다. 와, 진짜.